내 동생 홍대 혼이 깃든 이둔벨트가 하나 더 있었는데 보탄을 만들다가 잘못 눌러서 한 개 더 가지고 있던 5 혼이 깃든 이둔벨트를 날렸대요.
오른쪽로 님 공방.
그래서 너무 화가 난 나머지 펜던트가 뜰 것 같아서 여백이 생겼어요.
은주호텔님 추천 감사합니다.
요거를 max로 사줍니다. 3만 다이아.
오테가베네님 추천.
화이팅! 가자. 3만으로 10 뜨면 다행이던데 10은 무조건 떠. 형, 저 30만 다이아 이상인데 1강부터 해주십니까? 저는 본주님들이 해달라는 대로 해드립니다. 5강부터 해주십시오. 구경하다 잘 듯. 오케이. 진심인 줄 알고 쫄았잖아. 이씨. 8짜리가 21개가 나왔어요. 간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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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짜리 21개에서 9짜리가 9개. 중간이다. That's right. 파! 역시 혼팔 클래스. 혼팔 얘기 좀 하지마. 아직도 심장이 벌렁대니까. 3만 다이아로 10짜리가 4개가 나왔어요. 지금부터는 무릎 꿇고 갑니다. 본주님, 형 맘대로 무조건 15학세도 띄우신 둥지님 화이팅이라고. 난 대답 안해. 둥필로 갑시다. 아, 세 번째 거에 계속 마우스가 올라와 있었거든? 간다. 누가 지금 치고 있는데 저건 하나의 어떤 펜던트의 단단함을 다져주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갑시다. 11, 11, 11. 간다. 넌 뒤졌다. 일로와. 하나, 둘, 셋. 새끼 세대 맞고 가면서 팍! 바로 날렸으니까 남자는 뭐다? 우다. 간다. 우우우우 우우 우다. 간다. 착! 여기에서 11이 만약에 뜬다면 연타로 가는 거. 우리 형님들 동의하십니까? 간다. 착! 제발 화이팅! 그렇지! 바로 12도전! 착! 간다! 3, 2, 1, 고! 아우씨, 잠깐만. 좋았어. 우리 크기야. 하나, 둘, 셋. 그렇지! 저 친구 보내면 아까 떴었으니까 저 친구 보내고 띄웠었던 바로 그 친구 얘입니다. 우입니다. 카!
3, 2, 1, Let's go. 국룰은 이 친구가 12가 뜨면 연타로 13 도전입니다. 그게 국룰이에요. 간다. 3, 2, 1, 장비 강화! 정화의 소울 50을 회복하며 착! 떴어! 바로 13 도전! 착! 여기까지 올지는 진짜 몰랐어. 난 저거 진짜 몰랐어. 근데 이왕 여기까지 온... 아, 침이 나오네. <laughs> 죄송. 자, 가자. 확인 갑니다. 3, 2, 1, 13 간다! 아직 한 발 남았다, 형들. 아, 나 갑자기 근데 머리에서 땀나네, 이거. 국룰로다가 바로 14 갈 수 있도록 신대표님 부탁 좀 드릴게요. 제발. 3, 2, 1, 고! 이게 무슨 일이야. 3만 다이아였어. 진짜 응원하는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이라서 그런다. 그니까. 간다. 진짜 제발 14 떠주기를 바라면서 갑니다, 형님들. 확인 들어갈게요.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14. 정화의 소울 50% 회복. 착! 아, 떴다 공지. 이 새끼가 어디서 구라를 치고 있어. <laughs> 피니가처야, 구라를 치다가 걸리면 손모가지 날아가 보는 거 몰라? 축하드립니다, 홍대님. 우리 본주님 결국엔 13 펜던트를 착용하십니다. 어, 뭐야? 얘 랭커 2등이었네?